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칠월 십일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팔십오 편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회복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팔십오 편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평안한 땅에서 살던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인해 그 땅이 경매로 넘어가고 가족은 타지로 흩어져야 했습니다. 자녀는 행복했던 가정의 회복을 꿈꾸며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땅을 다시 샀습니다. 그는 이전에 행복했던 가정을 꿈꾸며 고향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고향집은 그가 기억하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집은 여기저기 무너져 있었고 마당에는 잡초가 무성했고 논과 밭은 황폐해져 있었습니다. 그는 다시금 집을 고치고 마당에 잡초를 뽑으며 황폐한 땅에 거름을 주며 많은 노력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서야 그의 집은 예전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시편 팔십오 편은 진정한 회복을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칠십 년 포로 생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회복시켜 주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땅은 황폐해 있었고 백성들의 신앙은 나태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회복을 꿈꾸기 위해 다시는 주님을 떠나지 않는 신앙으로 살기로 결단합니다. 그리고 황폐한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기를 기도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성품이 임재하고 그 성품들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이 땅에 뿌려지기를 기도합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좋은 산물들을 내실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의가 이 땅에 길을 내어 주님의 다니실 길을 내기를 기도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은혜들을 너무나 단편적으로 이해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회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살던 사람이 교회로 돌아오는 것, 주님 앞에 기도 한번 하는 것, 이런 것을 회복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회복은 이렇게 단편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로 인해 우리의 영혼에 주님의 보혈이 뿌려지고 이로 인해 우리의 심령 깊숙한 곳에서부터 주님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죄된 성품이 바뀌고 인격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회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회복의 과정은 황폐한 땅을 가꾸듯이 일평생 죄된 우리의 영혼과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뿌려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는 전적인 성령의 도움과 그 성령의 순종에 나를 깨뜨리고 순복해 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주시고자 하셨던 진정한 회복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해석과 적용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팔십오 편을 묵상했습니다. 시편 팔십오 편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진정으로 꿈꾸고 기도하고 또 맛보아야 될 회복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의 유다 백성들의 기도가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어제 묵상에서 시편 팔십오 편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드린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번 시편 팔십 편 묵상에서 회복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슈브라는 단어이고 이 슈브는 장소적인 돌아옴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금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것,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 이것이 회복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런 장소적인 회복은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진정한 회복이 아니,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장소만 옮겼다고 해서 그것이 회복이 아닌 것입니다. 그 십 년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어야 그것이 하나님이 꿈꾸는 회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여기서 화평은 샬롬이란 히브리어의 평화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정한 회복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이제는 다시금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확고한 결단이 있을 때 진정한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결단이 있으면 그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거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합니다. 그래서 구 절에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라. 하나님의 영광이 그 황폐한 예루살렘의 성전에 머무는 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면 하나님의 성품이 그 사는 사람들에게 또 그 심령 안에 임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오늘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기 나와 있는 인애, 진리, 의, 그리고 화평, 이 모든 단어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합니다. 인애라는 것은 히브리어의 헤세드라는 단어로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따스하게 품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합니다. 진리란 에메트라는 히브리어로서 하나님의 확고한 말씀의 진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의라는 것은 체데크로라는 것으로서 세상의 불의 대신 하나님의 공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화평이라는 것은 샬롬이라는 단어로서 하나님이 임재할 때 주시는 평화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십 절의 인애와 진리, 의와 화평은 어찌 보면 서로 대립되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인애는 품는 거죠. 진리는 구별하는 것이고 또 의는 구별하는 것이면 화평은 또 품는 것입니다. 이것을 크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라는 두 가지 성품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곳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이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성품이 가장 완벽한 조화를 이룬 곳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된 인간을 벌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 대신 피 흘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의 반대 성품인 하나님의 사랑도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인간을 벌하지 않고 인간을 지옥 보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피 흘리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이룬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루어진 장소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적용하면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된 성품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지고 우리의 모든 죄가 깨어지고 모든 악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시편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그 땅에 임재하면 마치 황폐한 땅에 좋은 거름이 뿌려지듯이 은혜 빗줄기가 내리듯이 좋은 식물들 또 나무들 열매들이 자라는 것이 자랍니다. 우리의 심령에도 마찬가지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뿌려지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회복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면서 주시려고 했던 진정한 회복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이 평생 기도하고 꿈꿔야 될 진정한 회복인 것입니다. 앞에서 시편 묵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회복이라는 것을 너무 단편적으로 이해합니다.
세상에 나갔던 하나님의 자녀가 주님의 성전으로 돌아와서 예배하는 것, 물론 회복이죠. 그동안 기도 생활 안 하던 사람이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회복입니다. 말씀과 먼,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이 말씀 묵상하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이죠. 그러나 그것이 회복의 다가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회복의 한 걸음을 내딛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가까이 갔을 때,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했을 때, 다시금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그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 안에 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아름다운 열매들, 주님을 닮아가는 이 열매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열매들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진정으로 내면 깊숙한 곳에서부터 변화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회복인 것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에 세상적인 비전을 꿈꾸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금 신학교에 가서 또 말씀을 배우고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회복을 누린 거죠. 그런데 지금 목회하면서도 매 순간 내 연약함과 맞닥뜨립니다. 조금 더 인내하지 못하고, 조금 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조금 더 영혼을 품지 못하는 내 영혼의 연약함을 매번 맞닥뜨립니다. 그때마다 주님, 내가 온전히 성령의 은혜로, 온전히 예수님을 닮는 은혜로 회복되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종으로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꿈꾸고 또 기도하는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회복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내가 비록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주의 일을 감당하지만 매 순간 신앙생활하면서 주의 일을 하면서 내 연약함과 맞닥뜨릴 것입니다. 육신의 연약함, 마음의 연약함, 관계의 연약함, 물질의 연약함, 가정의 연약함, 자녀의 연약함, 이런 것들과 맞닥뜨릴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오늘 시편 팔십오 편의 기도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회복, 완전한 회복을 꿈꾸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는 여러분들의 심령과 또 삶의 가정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드리기입니다.
내 심령에서 아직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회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보혈이 내 심령에 뿌려져 거친 심령이 주님의 옥토로 변화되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주님, 내 심령에서 내 삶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주님 앞에 좋은 것을 내는 은혜 심령으로 은혜 삶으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우리 가정이 온전한 회복을 누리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는 공동체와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회복에 머무르지 않고 주님이 주신 온전한 회복을 꿈끼, 꿈꾸기를 원합니다. 내 심령에서 온전한 회복을 꿈꾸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에서 온전한 회복을 꿈꾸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서 내 심령이 변하고 내 죄된 삶이 변하고 내가 예수를 닮아가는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